안녕하십니까. 직장인 주식투자자 주린이 진이입니다. 어제부터 사백만 원으로 천만 원 만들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어, 사백만 원으로 천만 원을 만들면서 부족한 시드머니를 늘리고자 매월 추가로 십만 원씩 입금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투자 원금은 사백십만 원이, 사백십만 원입니다. 오늘은 지수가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어, 지수가 아주 많이 안 좋았습니다. 코스피도 마이너스 팔 점 사 퍼센트, 코스닥도 마이너스 이 점 사 퍼센트 하락하였고, 외국인과 기관과 프로그램이 코스닥 모두 양매도였습니다. 코스닥도 외국인 기관 프로그램 모두 양매도였습니다. 그래서 수급이 안 들어오는 관계로 저의 종목들은 이렇게 처참하게 무너졌습니다. 음, 비츠로테크는 마이너스 오 퍼센트, 유니테스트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대우건설은 마이너스 일 점 구칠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수익률이, 어, 마이너스 이 점 일, 마이너스 오 점 사, 마이너스 삼 점 사입니다. 음, 하지만 이 매입 금액이 아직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어, 수익률은 충분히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직 사백만 원에서 오만 오천 원밖에 매매를 하지 않았습니다. 어, 그래서 충분히 계속 매매를 하면은 수익으로 전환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오늘 검색된 종목들은 주도주에서는 한국석유, 그리고 정배열에서는 비츠로테크, 유니테스트, 대성에너지, 제사 사분면에서는 대아티아이, 풍격, 풍국주정, 씨엠지제약이 음, 검색이 되었습니다. 근데 검색이 되었지만은 업종 지수 연동이 있어, 있어서, 어, 매수는 되지가 않았습니다. 장중에는 코스피 기관이 좀 들어오는 것 같았는데 마감으로, 어, 시장이 이제 흘러가면서 기관도 아주 많이 외국인보다 더 많은 매도를, 어, 쳤습니다. 어, 그렇게 됐습니다. 지수를 보면은, 어, 오늘 지수는 정말 안타깝게도 많이 빠졌습니다. 양매도로 대부분의 수급 주체들이 뭐 매도를 쳤고 개인만 매수를 하고 있었습니다. 어, 코스닥은 코스피보다 훨씬 많이 빠졌고요. 개인과 보험이 매수를 했지만은 다른 모든 주체들이 팔면서 하락했습니다.
코스피는 약간 이 올라가고 있는 상승하는 모습인데 코스닥은 횡보를 하는 모습입니다. 음, 비츠로테크는 아직 차트는 어제보다 많이 하락했고요. 대우건설도 어제보다 많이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유니테스트도 많이 하락했고요. 어, 이게 저점에서 지금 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렇게 받아가면은 천천히 매수를 하면은 수익을 줄 것 같습니다. 어, 대우건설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비츠로테크도 충분히 어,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음, 오늘은 장이 안 좋았고 지수도 안 좋았기 때문에 신규 매수도 일어나지 않았고 종가 매수도 종가로 추가 매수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종가로 추가 매수는 음, 종목이 등락률이 마이너스 영 점 삼 이상일 때 추가 매수를 하는데 모두 다 마이너스가 폭이 깊어져서 오늘은 추가 매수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어, 이 프로그램은 제가 직접 만든 프로그램이고요. 지니, 지니라는 프로그램, 지니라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누구나 사용해 볼 수 있고요. 사용해 보시고 싶으신 분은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직장인 주식 투자자 주린이 지니의 어, 시드머니 만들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